안녕하십니까. proptech 스타트업 스페이스워크에서 사업개발 맡고 있는 임진환이라고 합니다. 저는 커리어의 시작은 대기업에서 시작을 했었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는 호텔 예약 서비스 데일리호텔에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사업 개발 및 운영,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는 멤버십 프로그램 개발을 좀 중점적으로 했었고, 멤버십 프로그램에서 사실 좀 확장해보면 고객 데이터를 어떻게 다뤄야 할 것인가 라는 부분까지 확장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고요. 데일리호텔에서 대략 한 3년 반 정도의 커리어를 쌓은 이후에 배달의 민족으로 이직을 하여서 배달의 민족에서는 사업 개발 및 운영을 동일하게 계속 수행을 했었습니다. 배달의 민족에서 제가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로는 배민원 프로젝트를 기억에 남을 수 있겠는데요. 배민원 프로젝트의 시작점에서부터 어떤 방식으로 우리 서비스 정책을 만들어야 되느냐와 같은 부분까지 총체적으로 좀 다루어 보면서, 사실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단순히 이러한 인사이트가 있어요 라는 것을 제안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이런 액션 아이템을 어떻게 업에 접목시킬 것인가 라는 부분까지 폭넓게 다뤄왔던 것 같습니다. 이번 러닝스푼즈 수업을 통해서 여러분들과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단순히 이런 인사이트 있어요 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사업에서는 이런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라는 얘기를 여러분과 함께 소통하면서 나누어가는 수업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이번 강의의 특징은 첫 번째로는 토론형 강의라는 거예요. 사실 저도 이 강의라는 업무를 해온 지가 한 5년 정도 되는데요. 사실 다양한 수강생분들을 만나보면서 제가 가진 지식을 직접적으로 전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지금 현장에서 수강생분들이 어떤 고민을 갖고 계시는지, 그래서 지금 내 회사에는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지와 같은 고민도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저희 수업의 첫 번째 컨셉은 저와 수강생분들이 정말 좀 직접적으로 많이 얘기를 나누면서 지금 수강생분들의 업의 현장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고, 그렇다면 이 데이터가 흐르는 조직을 위해서는 저는 어떤 조언을 드려야 되는가라는 조언자의 관점에서 접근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그 수업의 대부분의 내용들은 아무래도 사업팀의 관점에서 이게 데이터라는 내용을 다룸에 있어서 뭐 데이터 분석가의 관점 혹은 뭐 사업팀의 관점, 여러 가지 관점들이 있을 텐데, 저는 데이터를 통해서 비즈니스적으로 성과를 내는 사업팀의 관점에서 어떻게 하면 데이터를 잘 다룰 것이냐와 같은 주제를 여러분들과 나눌 예정입니다. 세부적으로는 데이터를 다루는 방법에서부터 데이터를 가지고 잘 일하는 조직을 만드는 방법, 그리고 데이터가 조직이 잘 흐르려면 이 기반이 되는 대시보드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느냐, 이와 같은 내용들을 함께 다룰 예정입니다. 네, 본 강의는 아무래도 데이터를 가지고 비즈니스를 운영하셔야 되는 사업팀 실무자분들이 좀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혹은 스타트업에서 내가 좀 리드의 역할을 맡고 있는데 데이터라는 어떤 DNA를 우리 조직에 함양하고 싶다, 그래서 우리 조직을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성과를 이끌어내고 싶다 라는 욕심이 있으신 분이라면 누구나 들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제가 수업을 듣다 보니 저 역시도 함께 성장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어서 아주 완전히 신입사원 분들도 들으셔도 좋지만 우리 조직을 좀 성장시킬 수 있는 내가 어떤 종의 권한도 좀 가지고 계시고 내가 어떠한 리드를 할 수 있는 분이다 라는 분이 있다면 저와 함께 동등한 눈높이에서 함께 얘기를 나눌 수 있을 것 같고요. 반대로 내가 좀 신입사원이다, 조금 아직은 주니어다라고 하시면 저의 수업을 들으면서 아, 이런 방식으로 조직이 운영되게 되는구나, 내가 여기에서 커리어를 잘 발전시키면 저런 방식으로 우리 조직을 개선시킬 수 있구나 라는 부분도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항상 이렇게 강단 앞에 서면 늘 설레기도 하고 떨리기도 합니다. 늘 그랬던 이유는 제가 이 자리에서 단지 여러분들께 이야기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여러분들 얘기를 듣고 여러분들 통해서 저 역시도 성장하고 또 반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경험이 어떻게 여러분들의 현업에서 value를 발생시킬 것인가, 이 고민을 저 역시도 꾸준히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이번 러닝스푼즈 데이터 강의에서도 여러분들과 만나서 여러분들 현업에 있는 고민들 저도 많이 듣고 반대로 제가 가지고 있는 경험들, 제가 가지고 있는 짧은 지식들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